몽글망글.
몽글망글. 제가, 저와 네즈코가 기부치지 무잔을 쓰러뜨리겠습니다. 일어나 싸워!
잠들어라.
싸우는 거야! 짐승의 호흡!
번개의 호흡.
물의 호흡! 굽이춤!
마음을 불태워라. 한계를 뛰어넘어. 나는 염주! 렌고쿠 쿄쥬로!
물의 호흡! 제사의 형!
그런 건 말이야. 알아챈 시점에서 잠자코 있는 게 영리하게 사는 방법이라고 하는 거야. 지금까지 모두 그렇게 살아왔지. 강한 오니는 무슨 짓을 해도 괜찮아! <laughs>
임무인가요?
응. 코초로군. 새로운 오니의 정보가 들어와서 말이야. 출동한 대원들이 당했다더군. 민간인들의 피해도 급증하고 있으니 이대로 놔둘 순 없지.
십이 개월일까요?
아마도 상현일지도 모르지.
어려운 임무로 보입니다만 렌고쿠 씨가 가시는 곳이니 걱정 없겠네요.
코초, 지난번에 그 소녀는 어떻게 할 셈인가? 네가 후계자를 늘린다고는 했지만 그게 다는 아닐 테지.
딱히 잡아먹거나 하진 않으니까 괜찮다고요.
그건 그렇군. <laughs>
몸 조심하세요.
임무를 위해 출동한 렌고쿠 쿄쥬로. 여기서부터 무한열차에 탑승하기까지의 서막이 지금 시작된다. 그럼 내일 무한열차에.
희미하지만 오니의 기척이 남아있군. 귀멸의 칼날 몽글망글 편.